보드링 핸드크림으로 손길에 촉촉함을 더해보세요. 손이 쉽게 건조하거나 주부 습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보습 필요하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보드링 주부 습진 퍼퓸 핸드크림은 고보습 로션 대용량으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드립니다. 대용량 펌프형 용기로 사용도 간편하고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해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유통기한 덕분에 장기간 보관이 가능해서 경제적입니다. 매일 손을 촉촉하게 가꿔주어 주부 습진뿐 아니라 손상된 피부도 부드럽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손이 부드러워지고 주부 습진에도 효과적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긴 유통기한 덕분에 경제적이며 매일 사용하기 좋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보드링 핸드크림으로 지속적인 보습과 경제성을 함께 누려보세요.